첫째는 유독 좀 겁이 많은 아이였거든요. 이렇게 이웃들이 이렇게 예쁘다고 인사를 해줘도 눈인사 한번 이제 한 적 없고 엄마 다리 뒤에 숨기 바빴거든요. 네, 그랬던 별아가 지금은 이제 1층에 사시는 이웃 할머니께 먼저 안부 인사를 건네고 뭐 조잘되기도 하고 또 뭐 오랜만에 만난 어린이집 선생님께 뭐 아, 보고 싶었어요라는 애정 표현도 하거든요. 그래서 겁 많고 눈물 많던 우리 별아가 지금은 이제 용기를 내서 이제 자기 울타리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한 걸음 내디딘 모습을 보는 그 순간이 가장 <laughs> 기쁜.
걸리는 것 같은데?
먼저 어제는 이제 토요일마다 발레를 다니는데 먼저 발레 선생님한테 별아가 며칠 전에 아파서 입원했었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 저 아파서 입원했어요 라고 말하니까 선생님이 별아가 저런 말을 할 줄 알아 하고 놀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놀랬거든요. 그래서 별아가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에 보면서 되게 기쁜 것 같아요.
아이를 처음 낳다 보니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, 뭐 목을 가누지 못하는 아이를 안는 방법이라든가, 뭐 온도를 맞춰서 분유를 타는 일, 뭐 기저귀 갈아서 갈고 난 기저귀를 고이 접어서 처리하는 일, 이런 거 하나하나를 처음부터 다 배워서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현실적인 부분들이 좀 어려웠고, 아, 네, 그런 게 어려웠어요.
여보에 꽂혔다. 줄게 줄게.
처음에는 현실적으로. 둘째를 낳으면 그래도 우리가 이제 노하우도 생겼고 아이가 울 때 왜 우는지 이런 이유를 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러니까 호기심이 너무 많고 도전적인 성향이 강한 둘째다 보니까 전혀 아니다. 네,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
근데 좀 무뎌지는 것 같긴 해요. 첫째, 신생아들은 목도 못 가누고 제가 만약에 이렇게 접어주면 이게 접어둔 상태로 쭉 평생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얘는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얘한테 전부는 난가라는 생각이 드니까 심적으로 부담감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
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세를 좀 감면해 주잖아요. 지자체별로 출산을 하면 나오는 장려금 같은 게 있다 보니까
아무래도 금전적으로 받는 천사지원금이라던가 첫 만남 이용권, 설아 돌 지나고 나서부터 6살까지 받을 수 있는 천사지원금 받고도 그걸로 이 친구 돌잔치 했거든요.
회사에서 동료로 처음 만나게 됐고요. 친한 그 회사 내에 중학교 후배인 친한 동생 남자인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랑 아내가 동갑내기 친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대화를 하다 보니 같이 이제 어울리게 됐고 자연스럽게 좀 친해지면서 이제 연인으로 발전한 케이스고요. 네, 결혼까지 해서
근데 비밀이었는데 저희 빼고 다 알아들어요.
저희 빼고 다 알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
감정노동. <laughs> 감정노동인 것 같아요.
현실적으로는 감정 노동이고 우리 부모님들을 떠올릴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이게 별아를 병간호하면서 느낀 게, 우리 엄마도 딱 별아 나이 때 나를 그렇게 병간호를 해줬었는데?
어떻게 해줘? 깎아줄까? 치즈? 물 줘? 물? 물 먹고 싶네.
라는 생각이 들면 내 자식에게 그렇게 또 해주고 별아나 설아가 나중에 또 커서 아이를 낳게 되면 또다시 사랑으로 이제 키울게 될 것이다.
물 줄게, 물.